저도 순간적으로 착각을 했어요. 내가 지금 시동 안 틀어놨나? <laughs> ACC인가?
Right now, well done, you've done so well. Rise higher, fly brighter. Keep on shining, keep on fighting. Rise higher, fly brighter, brighter today, stronger tomorrow. Light the way, we'll be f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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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se higher, fly brighter. Keep on shining, keep on fighting. Rise higher, fly brighter, brighter today, stronger tomorrow. Light the way.
이런 차량은 방문하시면은 저 100% 계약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엔진이 너무 좋아서.
Fight!
자, 18년 3월에 정식 등록이 되었습니다. 18년식 제네시스G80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 차량 정말 좋은 가격으로 준비한 차량인데요. 이 정도 가격이면은 DH 사양으로 좀 구매를 하실 수 있는 시세를 갖추고 있는 차량인데, 자, 오늘은 그보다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18년식 G80입니다. 3.3 4륜 프레스티지, 완벽한 옵션, 완벽한 편리한 주행이 가능한 좋은 차량 준비했습니다. 자, 이제 오늘도 바로 리얼하게 시동 소리부터 들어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두려움이 조금 서서히 <laughs> 나타나기 시작하는 그 킬로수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기는 한데요. 자, 이 차량은 용도가 없는 차량입니다. 신차 출고 때부터 개인 소유주들의 관리를 받았던 철저한 내 차량으로 관리되었던 좋은 이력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시동 소리를 들었을 때부터 야, 차가 진짜 깨끗하구나, 부드럽구나, 정숙하구나 확실하게 느낄 수 있는 좋은 차량 준비했습니다.
자, 바로 보닛 컨디션부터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칼로 그레이 컬러로 확인이 되고 있고요. 자, 보닛 컨디션 너무 깨끗하죠. 어쩔 수 없이 좀 주행이 험하게 되면 재수가 없으면 좀 보닛 쪽으로 홀도 생기기도 하고 좀 큰 스크래치 육안으로 띄는 부분 생기기도 하고, 하지만 자, 이 차량 내 차량으로 애지중지 관리를 받았던 좋은 과거를 갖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그러한 큰 특이사항은 확인되지 않고 완벽한 컨디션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전면으로 제네시스 엠블럼 너무 예쁜 모습으로 확인되고 있고요. 하단으로 내려옵니다. 자, 방광의 몰딩이 확인되고 있죠. 큰 스크래치 없고요. 변색도 없고 이염도 없어요. 굉장히 깔끔하게 확인 잘 되고 있는 모습. 자, 이 차량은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완벽한 옵션 품고 있는 차량이죠. 때문에 뭐 전면으로 보시면 레이더판 반자율 주행 가능한 차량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위쪽으로 around view 전방 카메라 확인되고 있고요. 지금 소리도 너무 깨끗하고요. 정숙하고 뭐 크게 탁탁 튀는 소리 뭐 이런 것도 없어요. 굉장히 깔끔하게 좋은 소리 울려 퍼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하단으로 프론트 범퍼 쪽으로 살펴보도록 합니다. 범퍼 쪽까지도 너무 깨끗하죠? 뭐가 있으면은 제가 딱 하고 이쪽은 약간의 특이사항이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릴 텐데 너무 깨끗해요. 상당히 깔끔하게 관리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헤드램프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부터 사이드로 이렇게 확인을 하고요. 지시등 상태, 패턴 밝기 속도 모두 우수한 모습입니다. 자, 이 램프를 보셨을 때 또 느끼시는 사항이 <laughs> 한 가지가 있으셔야겠죠? 맞습니다. 바로 옵션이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전면이 노란색 빛깔이 아니죠. 자, LED로 확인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전반적으로 깨끗한 전면부 확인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바로 사이드 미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 미러 깨끗해요. 오, 아주 깨끗한 컨디션으로 확인되고 있고 하단으로 지시등 상태 완벽합니다. 당연히 옵션 좋아요. 유리창 앞면으로 측후방 감지 센서 확인되고 있고요. 자, 이 차량은 프레스티지 등급이기 때문에 ghost door closing이 확인 가능하신 차량입니다. 예쁘게 작동 잘 되는 모습. 자, 1열의 문을 오픈을 했습니다. 너무 좋죠? 내부 안쪽으로도 상당히 깔끔하고 쾌적한 분위기 살펴볼 수 있는 차량이고요. 자, 운전석 시트 컨디션만 보더라도 탄력성 다 우수하게 살아있고 사이드로만 살짝의 미세한 주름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운전석이 이렇게 깨끗하면 <laughs> 다른 쪽 시트들은 더 깨끗하다. <laughs> 자, 그렇게 살펴봐 주시면 되겠고, 자, 트림 쪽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 깨끗한 모습이고 하단으로도 몰딩 쪽 하이 글로시 완벽하게 살아있는 모습입니다. 자, 모든 버튼들 스크래치 없이 깔끔하고 중간으로 쭉 확인합니다. 사운드 렉시콘 풍성한 음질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사이드로 찍힘도 발견되지 않고 깔끔한 컨디션 보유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윈도우, 파워 윈도우 작동 우수하게 잘 되는지 확인합니다. 완벽하죠? 깨끗하게 확인 잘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가격이 너무 좋은 가격이에요. DH 사실 가격으로 자, G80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차량으로 주행할 수 있는 좋은 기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 차량 성능 점검 무상으로 교환이 없는 무사고 차량에 해당되는 차량입니다. 요 위쪽부터 아래로 쭉 살펴봅니다. 큰 홀이 있는지, 그리고 크게 뭐 벗겨짐 현상이 있는지, 오염이 있는지, 깨짐이 있는지 다 확인하고 있는 거고요. 자, 측면부로 완벽한 바디 라인 확인되고 있고요. 자, 하단으로 사이드 실 깔끔하죠? 블링 블링 반짝반짝 좋은 모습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외부에서 보는 썬팅 상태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썬팅. 자, 2열석 쪽 썬팅 깔끔하죠? 깨끗하게 큰 스크래치 오염 없이 확인되고 있고요. 운전석 쪽도 마찬가지로 육안으로 확인되는 큰 특별한 이상은 존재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 필러 쪽 요 정도 컨디션 확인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운전석 쪽 앞쪽 타이어 확인합니다. 저 위쪽부터 쭉쭉 타고 내려옵니다. 스크래치 확인되지 않습니다. 자, 요 정도 퀄리티 보이시면 눈치채셨겠죠? 자, 휠 복원 완료된 상태이고요. 자, 타이어는 19인치로 확인되고 있고 벤투스 보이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는 60, 70 정도 사용된 걸로 보입니다. 지금 교체하시기에는 빨라요. 좀 더 주행하시고 나서 나중에 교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바로 1열석 실내 내부로 들어온 모습입니다. 근데 진짜 한 2년 전만 하더라도 이 가격으로 G80을 살 수가 없었거든요. 시간이 되게 빨리 흘러간다 <laughs> 이런 것도 느껴지기도 하고, 이것저것 우선 다 떠나서 차량이 엔진이 건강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컨디션 너무너무 좋습니다. 완벽합니다. 자, 바로 전면부터 봅니다. 핸들입니다. 핸들 스크래치 확인되지 않아요. 상당히 깔끔하게 확인 잘 되고 있고, 핸들의 좌측으로는 음성인식과 블루투스, 우측으로는 반자율 주행 가능합니다. smart cruise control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laughs> 개인 소유주들의 특징이죠. <laughs> 덮개 이렇게 예쁘게 잘 씌워주고 주행해 주셨습니다. 핸들의 좌측으로는 램프 조절과 주유구, 전동 트렁크, 차선 이탈과 측후방, 후석 전동 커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 <laughs> 많아요. <laughs> 옵션 빵빵해요. <laughs> 자, 이렇게 가득가득 담고 있는 크래쉬 패널 확인되고 있고요. 자, 후석 전동 커튼 예쁘게 잘 내려가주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완벽한 풀옵션이에요. 주행적으로는 부족한 게 전혀 없습니다. 자, 헤드업 디스플레이 발광력 좋은 모습으로 확인되고 있고요. 자, 대시보드 상태 살펴봅니다. 대시보드도 별다른 사항 없고 하단으로 몰딩이 넓죠. 넓은데 없어요. 큰 스크래치도 확인되지 않고 완벽한 모습입니다. 전면으로 봅니다. 공조 스크린 확인되고 있고요. 자, 스크린 제 손이 터치되는 대로 잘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시간차도 발생이 되지 않고 깔끔합니다. 자, 하단으로는 온도 공조 제어 버튼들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몰딩도 이렇게 예쁘게 잘 보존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바람 쐬기, 오우 시원합니다. 굉장히 좋아요. 아주 우수한 모습.
온도도 오르고 내리고 작동감 좋습니다. 자, 하단으로 렉시콘의 풍부한 음질을 느껴볼 수 있는 자, DVD-ROM 확인되고 있어요. 자, DVD 모으시는 분들 편안하게 내 차량에서 좋은 음질로 음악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로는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 덮개 쓱 하고 덮었을 때 쭌! <laughs> 역시 요게 덮개가 서프라이즈가 있으면 안 돼요. <laughs> 덮었는데 쫙 하고 스크래치 나 있으면 속상해요. 자, 그리고 기어봉입니다. 기어봉 깔끔하게 확인 잘 되고 있고 아래로는 드라이브 모드 auto hold 같이 묶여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개인 소유주들의 또 특징 <laughs> 차키는 전자키 2개와 카드키 하나 풀세트로 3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컵 홀더 내부도 깔끔합니다. 그리고 패턴, 어우, 알루미늄 패턴 너무 예쁘게 잘 확인되고 있는 모습. 아래로는 열선 틀어놨어요. 일부러 지금 엉덩이 뜨끈뜨끈해요. 바로바로 기능 올라옵니다. 그리고 통풍, 열선, 통풍 완벽하고요. 핸들 열선도 따뜻해요. 아까부터 따뜻했어요. 자, 그리고 아래로는 카메라 view와 전후방감 센서 확인되고 있고요. 뒤쪽 armrest도 별다른 이상 없이 깔끔합니다. 자, 문 부드럽게 오픈 잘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조수석 walk-in 시트 우선 각도 잘 움직여줬고요. 위치도 잘 움직여주는 모습, 소리 없어요. 반대편 트림도 완벽합니다. 자, 그리고 A pillar부터 위쪽으로 올라올게요. 위쪽은 밝아요. 밝은데 육안으로 확인된 오염 없습니다. 전면으로 sun visor light 우수한 모습, 반대편도 sun visor light 고장 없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블랙박스 보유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ECM 기능이 있는 룸미러 하이패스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바로 확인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around view 전방 카메라 우리가 전면에서 봤었죠. 자, 후방의 모습입니다. 자, around view와 함께 자, 모든 기능들 시야 view 훌륭하게 예쁘게 잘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방의 모습입니다. 어휴, 전방 카메라도 좋아요. G80에서는 요 정도를 아주 좋은 선명한 화질로 <laughs> 취급받는다. <laughs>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우와, 제가 말이 지금 엄청 빨랐잖아요. 와, RPM 너무 빨리 떨어졌어요. 굉장히 빠른 속도감으로 뚝 떨어졌어요. 확실히 차량 상태가 좋은 애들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자, 옆쪽으로 보겠습니다. 18만 6,676km 확인되고 있습니다. 저희 중고차에서 한 달 2,000km 성능 보증해 드리고 있습니다. 때문에 편안하게 한 달 동안 내 차량으로 길들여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상당히 정숙하기 때문에 걱정 없이 봐주셔도 좋은 차량이에요. 자, 내가 원하는 기능, 옵션 들어가 있는지, 가격 잘 맞아 떨어지는지 그 정도만 살펴봐 주셔도 후회 절대 없을 차량입니다. 자, 이제 제가 바로 2열로 넘어갑니다.
자, 2열에서 확인하는 ghost door closing입니다. 어휴, 센서가 아주 짱짱합니다. 완벽한 작동감 확인되었고요. 자, 2열석의 시트 컨디션 확인합니다. 자, 용도가 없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시트가 이렇게 깔끔하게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보통 용도 있는 차량들이 대부분 시트가 깨끗하죠. 하지만 이 차량은 동승자가 많이 안 탔구나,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네요. 자, 트림 쪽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트림 쪽도 2열 별거 없어요. 상당히 깨끗하고 우수한 컨디션. 자, weather strip, 고패킹 찢어짐 없고 이어짐 현상 부드럽게 잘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제가 바로 2열석 실내 내부로 들어온 모습입니다. 이거 시동 꺼놓은 것 같아요. 지금 이 상태에 ACC 모드 절대 아닙니다. 완벽하게 시동을 걸어놓은 상황입니다. 근데 <laughs> 야, 최근에 본 G80 중에서 엔진 상태가 가장 좋다라고 <laughs> 저는 판단을 하고 싶습니다. 자, 전면으로 바라봅니다. 등받이 부분 스크래치 없이 확인 잘 되고 있고 반대편도 너무 좋아요. 자, 그리고 송풍구까지도 깔끔하고, 자, 뒤쪽 컴포트입니다. 자, 몰딩 깔끔하게 잘 확인되고 있고 양쪽으로 열선, 이제는 본격적으로 <laughs> 열선을 사용할 시즌이 또 왔습니다. 아이고, 시간이 너무 빨리 가요. 자, 그리고 앞쪽 프론트 버튼 작동 잘 되고 있고요. 그리고 각도도 이렇게 제가 지금 컴포트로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뒤쪽 armrest도 너무 깨끗하고 문 부드럽게 오픈 잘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사이드 커튼은 수동으로 확인되고 있고 커튼에 뭐 구멍 나 있다거나 <laughs> 그런 거 확인되지 않아요. 자, 전반적으로 컨디션이 상당히 좋습니다. 적극적극 추천해드리고 싶은 좋은 차량입니다. 자, 제가 이제 트렁크 부분까지도 바로 살펴보러 <laughs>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정숙한 엔진을 갖고 있다라고 우선 자신 있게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너무 깨끗한 소리 때문에 야, 이거 내 실내 내부에서는 ACC 모드인가? 이렇게 착각을 하실 수 있을 정도로 정숙한 차량입니다. 자, 바로 리어 쪽 썬팅 부분부터 살펴보고 넘어갑니다. 썬팅 부분 너무 깨끗하죠. 자, 스크래치 없이 예쁘게 확인 잘 되고 있는 모습. 자, 트렁크 lid 쪽으로도 살펴봅니다. 잔 스크래치도 없다. <laughs> 이 정도면 없는 거야 <laughs> 라고 제가 자신 있게 <laughs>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전면으로 제네시스 엠블럼, 모든 엠블럼도 좋죠. 자, 그리고 H트랙입니다. 사륜구동 확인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저 위쪽으로 테일 램프 컨디션 좋죠. 자, 볼록한 곳, 요 사이드 쪽으로 스크래치 보통 많이 나 있는데 없습니다. 지시등 상태 깨끗해요. 완벽합니다. 자, 반대편으로 가서 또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반대편까지도 별다른 게 없어서 바로, 바로 넘어갈게요. 자, 하단으로 범퍼 쪽으로 살펴봅니다. 범퍼도 너무 깨끗한데요? 너무 좋고 자세하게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연소 너무너무 깨끗하게 잘 되고 있죠? 키로수가 믿기지 않는 모습이에요. 자, 이제 제가 바로 트렁크 오픈합니다. 자, 옵션이 좋잖아요. 당연히 전동 트렁크로 확인되고 있는 모습, 내부도 아이고 깔끔합니다. 자, 배터리가 있는 트렁크 플로어 쪽입니다. 자, 물자국 전혀 확인되지 않고 있어요. 걱정 없이 봐주시고요. 자, 신차 출고 키트들 그대로 확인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제 제가 트렁크 닫습니다. 전동 트렁크로. 아우, 이음 소리가 없습니다. 상당히 우수한 모습입니다. 불안하시기 때문에, 그 불안감 때문에 이제 용도 없는 거를 좀 고집을 하시는데, 그 불안감을 해소시킬 수 있는 차량이 이 차량이에요. 자, 용도가 없는 그 장점이 정말 극대화되어 있어서 엔진이 너무 정숙하고, 저는 이거 소개해드리면서 저도 순간적으로 착각을 했어요. 내가 지금 시동 안 틀어놨나? <laughs> ACC인가? 막 이러면서 <laughs> 그 정도로 정말 엔진 소리가 좋고 깔끔합니다. 자, 오늘 이 차량의 가격, DH의 가격, 하지만 차량은 G80. 자, 오늘 차량의 가격은요, 1,590만 원입니다. 자, 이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G80의 풍부함을 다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 차량 우선 가격이 마음에 드셨을 거예요. <laughs> 마음에 드셨다면 위 상단의 연락처로 문자, 전화 편하신 걸로 주세요. 제가 직접 자세하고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애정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